지금 한국교회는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한국교회는 붕괴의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최근에 발생한 코로나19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위기는 그 이전부터 제기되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19가 붕괴를 가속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한국교회의 붕괴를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한국교회가 침체된 상태이고 위기이고 이런 추세로 가다간 20, 30년 안에 무너질 수 있다고 해도 먼 나라 이야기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로 인해 한국교회의 붕괴가 현실화된 것입니다. 코로나19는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했지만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발생한 것은 2020년 2월 초입니다. 그리고 불과 몇 달 만에 코로나19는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모든 분야가 다 타격을 입었지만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곳은 바로 교회입니다. 국가 측에서는 교회가 입은 타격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애써 포커페이스를 유지했지만 실상은 참담한 결과 앞에 넋이 나간 상태입니다. 결국 교회는 코로나19 앞에 오프라인 예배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상황도 파악하지 못하고 교회 핍박이니 공산주의 정권이니 종교의 자유이니 하면서 국가에 반항했지만 결국 백기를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회 밖의 국민들의 눈총이 따가웠기 때문입니다. 신천지로 인한 비난이 한국교회로 옮겨붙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결국은 오프라인 예배를 중단하고 온라인 예배로 바꿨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교회의 헌금은 70%나 줄어들었고 그로 인해 교회는 생존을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대형 교회들은 자신의 방어는 가능했지만 그들이 지원해왔던 개척교회나 선교사 지원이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한 달에 100만 원의 수입이 있던 가정이 30만 원으로 생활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교회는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헌금이 70%나 줄었습니다. 온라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실직한 교인들 때문에 위축된 경제 심리가 작동하면서 헌금 액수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손실은 곧바로 개척교회 지원, 신학교 지원, 선교단체 지원, 해외 선교사 지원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먼저는 체질이 약한 개척교회들이 타격을 입었고 곧이어 중형교회들에게서 도미노 현상이 일어났고 나중에는 대형교회마저 파산하는 대형마트처럼 힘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19가 조기 종식된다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교회들의 문을 닫는 현상은 더 빨라질 것입니다. 이러다가 한국교회가 아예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한국교회의 존속을 위해 코로나19의 종식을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19가 발생하면서 놀라운 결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교회와 교인들의 명확한 실체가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가 시행되면서 교회의 모습이 명확해지고 진짜 교인과 가짜 교인으로 명확하게 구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원래부터 진짜 교회는 위기에서 더 견고해지고 강해집니다. 로마의 압제 속에서 크리스천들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자의 먹이가 되고 기름솥에서 튀겨졌지만 신앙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공산주의 치하에서도 크리스천들은 더 견고해지고 더 순수해졌습니다. 그것이 진짜 기독교의 저력이고 부활신앙입니다. 한국 기독교 초기에는 일제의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크리스천들이 목숨을 걸고 대항했습니다. 박해를 당할수록 더 강해지고 순수해지는 것이 교회의 진면목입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교회는 오합지졸입니다. 온라인 교회를 드리면서 가짜 교인들이 민낯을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짜 교인들은 마치 이때가 기회다 인양 신앙을 떠나고 교회의 문을 박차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궁여지책으로 온라인 예배의 출석 체크를 목사나 구역장에게 지시했지만 그것이 탈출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처음 온라인 예배를 할 때는 이곳저곳을 기웃거리며 예배 시간만이라도 지키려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교인과 가짜 교인이 명확하게 드러나면서 교회는 무참하게 붕괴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헌금의 액수는 평상시에 30% 이하로 줄어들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온라인 교인들의 숫자마저 급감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짜 교인들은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는 교회에 이곳저곳을 떠돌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일반 채널로 이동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온전한 예배는 사라지고 결국 교회는 핍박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하나에 맥을 못 추고 쓰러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진짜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는 핍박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더 견고해지고 순수해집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교회가 보여주는 모습은 진짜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런 현상은 이미 예견된 일이었지만 교회는 이런 일에 무감각하게 대응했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의 모습과 교인들의 모습이 명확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의 독과점의 결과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교회의 독과점이 가정복음화를 방해한 결과입니다. 이 사실은 제가 유튜브 자녀들에게 신앙을 심는 세 가지 방법에서 경고한 내용입니다. 꼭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그동안 가정의 복음화를 무시하고 배척했습니다. 오직 교회 안에서의 신앙을 강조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교회에서, 기도를 하는 것도 교회에서, 신앙교육을 하는 것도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도 교회에서, 모임을 갖는 것도 교회에서, 자녀들의 신앙교육도 교회에서만 인정했습니다. 교회 독과점이 겉으로 보기엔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교회의 역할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기관입니다. 그러나 교회라는 기관이 있다면 그 이전에는 가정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가정은 각각의 사명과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교회의 독과점을 위해 가정에서 예배하고 가정에서 기도하는 것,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하는 것을 은근히 방해했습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월요일부터 새벽 기도라는 이름으로 새벽부터 교인들을 교회로 불러들였고 밤늦게까지 저녁 집회 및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붙잡아 놓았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모임 및 기도회를 통해 교회 중심으로 생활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자녀들의 신앙을 책임질 것처럼 호도했습니다. 교육관과 비전센터를 건축했습니다. 당연히 집이 아닌 교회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이것이 교회가 의도했던 독과점의 행포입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모습이 정상적이고 믿음이 좋은 것처럼 호도했습니다. 그러나 교회 독과점은 단순히 교회의 착오가 아니라 성경의 정신을 위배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쉐마의 말씀 신명기 6장 7절에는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라는 말씀을 정면으로 방해한 것입니다. 그동안 교회는 독과점을 위해 자녀들의 신앙교육이 교회가 아닌 부모가 생명을 걸고 책임져야 할 사명이라는 사실을 숨겼습니다. 자녀들의 신앙교육장이 교회가 아니라 가정이라는 사실을 숨겼습니다. 마치 교육목사, 전도사, 교사가 자녀들의 신앙을 책임지는 것처럼 속였습니다. 교육관이나 비전센터 건축이 자녀들의 신앙을 책임지는 것처럼 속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성경은 자녀들의 신앙교육장이 가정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자녀들의 신앙교사가 부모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정은 하나님이 최초로 세우신 신앙기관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성경적 가르침을 무시한 결과가 바로 오늘의 교회의 붕괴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신앙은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녀들의 신앙은 부모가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가정이 회복되고 나아가 교회의 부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충실하게 신앙교육을 했던 부모와 자녀들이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것이 교회의 부흥이며 본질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독과점이 가정의 복음화를 방해한 결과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 앞에 교회 자체가 붕괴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쉐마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성경 암송하고 그 말씀으로 하브루타를 하고 테필린복음으로 신앙을 사수하게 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교회는 잘못을 시인하고 교회 중심주의를 버려야 합니다. 부모들에게 자녀의 신앙을 위임해야 합니다. 가정이 신앙교육장이라는 사실을 교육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가정에서 좋은 교사가 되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지금 크리스찬 자녀들의 신앙 전수율은 채 10%도 되지 못합니다. 이것을 회복하는 방법은 쉐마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부흥이 교회의 부흥으로 이어지게 해야 합니다. 많이 늦었습니다. 한참 늦었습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일본 제국주의 같은 교회 중심주의를 버려야 합니다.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이 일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가정에서의 신앙 부흥이 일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야만 코로나19 같은 전염병이 또다시 와도 가정과 교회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주장이며 동시에 교회가 생존하는 방법입니다.